이번 영상은 전표 마감 작업 시 많이 문의하시는 부분에 대한 영상입니다. 전표 마감 회계 단위별에서 마감을 진행하였음에도 전표 입력 메뉴에서 전표 저장이 가능하신 경우가 있으실 겁니다. 전표 마감 관련된 메뉴들은 회계 환경 설정의 재무 탭에 전표 마감 구분 값을 따라가게 됩니다. 전표 마감 구분 값이 회사 단위 마감일 경우에는 전표 마감 일월년, 전표 마감 전표 유형별, 전표 마감 작성 부서별 메뉴에 마감이 되어 있어야 전표 입력이 막히게 됩니다. 전표 마감 구분 값이 회계 단위 마감일 경우에만 전표 마감 회계 단위별 마감 값을 따라가게 됩니다. 현재는 회사 단위 마감으로 설정이 되어 있으므로 전표 마감 일월년 메뉴에서 마감을 진행하게 되면 전표 입력에서 전표 입력이 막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